에이, 설마 여기서도 좋은 거 나오겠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자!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컨텐츠! 무슨 일이야?
이게 말이 되나요?
왜, 왜, 왜?
슈뻘맨이 얼마 전에 올렸던 포켓몬 스티커 뽑기 통털기 영상이 무려 백만 조회수가 넘었습니다.
진짜 백만 넘었어, 그거?
진짜 슈뻘맨 역사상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백만 찍은 영상 처음입니다.
진짜 최단 시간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근데 그 영상 마지막에 삼 개월 안에 백만 조회수 넘으면 백오십 개 다시 뽑아서 못 뽑은 스티커들 다 채우기로 했잖아.
그치, 그치.
공약 하나에 포켓몬 스티커 문구점 앞 뽑기 이 영상이 삼 개월 안에 백만 넘으면, 삼 개월 지나고 백만 넘으면 이제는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유효기간은 삼 개월.
삼 개월 안에 백만 넘으면 그 문방구 다시 찾아가서 캡슐 똑같이 백오십 개 뽑은 다음에 빈칸 최대한 채워보자.
잠깐만, 잠깐만. 백오십 개를 또 산다고?
그래서 슈뻘맨이 다시 한번 그 문방구 찾아가서 포켓몬스터 뽑기 백오십 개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자고, 동욱아.
그러면 다시 그 문방구 앞으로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자, 불과 일 개월 만에 여기를 다시 오게 될 줄 몰랐네?
야, 진짜 여길 또 오게 됐네.
이거 봐봐. 이거 일 개월 전에 봤던 그대로 남아있어.
와, 그렇네. 포켓몬 띠부띠부실.
야, 잠깐만. 이거 이 탄이네.
어? 잠깐만.
바뀌었어.
바뀐 거야, 이거?
야, 그리고 여기 뮤, 뮤츠 같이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
와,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바뀌었어, 바뀌었어. 확실히 바뀌었어, 그때.
아, 그렇네. 야, 업그레이드 됐다, 동욱아.
어, 야, 백오십 개 뽑을만 나겠는데?
야, 이러면 열정 더 생기지.
그러면 이번에도 백오십 개 뽑아서 이 통 비워야지.
비워야지, 비워야지.
이렇게 오백 원짜리도 지금 십오만 원어치를 바꾼 거야.
진짜 묵직하다, 묵직해.
그러면 이 십오만 원을 가지고 포켓몬 띠부띠부실 이 탄 바로 백오십 개 뽑아볼까요? Let's go! 자, 슈뻘맨이 한 통 비웠어 벌써.
와, 텅텅 비었습니다, 아내가 지금.
근데 슈뻘맨에게 아직 이만큼의 돈이 더 남아있어.
아직도 뽑을 게 많다는 사실.
잠깐! 여기서 슈뻘맨이 다 뽑았다고 어린이들 걸 빼앗는 게 아니고 이거 내일 다시 채워주신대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바로 다시 뽑아보자. Let's go!
자, 슈뻘맨이 드디어 백오십 개를 다 뽑았습니다. 짜잔! 이거 봐, 엄청나잖아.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뭐야, 과연 여기에 희귀한 포켓몬들이 다 있었을지. 아니, 여기 보면 진짜 희귀한 포켓몬이 더 늘었잖아. 특히 나는 이 뮤랑 뮤츠 있는 스티커가 너무 기대돼. 이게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왔겠지?
솔직히 오늘 저것만 나와도 대박이야.
오케이, 그러면 집에 가서 하나하나 다 확인해 보자고. Let's go! 와! 슈뻘맨의 스튜디오로 무사히 포켓몬 스티커 캡슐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거 이 통에 담으니까 많아 보인다, 진짜.
이거 봐봐, 이거 백오십 개라고.
많아 보이는 게 아니라 많긴 하네.
진짜 이거 봐. 저번에 뽑기 콘텐츠하고 안 버린 뽑기 통들이야.
와, 이렇게 텅텅 비었는데 다시 리필됐습니다.
그러면 이 캡슐을 이제 뜯어줄 건데, 뜯기 전에 슈뻘맨이 할 말이 있어요. 저번 콘텐츠 때 나온 포켓몬을 우리가 모르는 바람에 넘어간 게 있더라고.
어떤 거?
그건 바로 자시안.
아, 근데 자시안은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렸어, 진짜.
아니, 이거 엄청 좋은 포켓몬이래. 거의 뮤와 뮤츠급이래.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몰랐던 거야. 나왔는데.
이상의 꽃 뒤에는 뭐가 있을지. 은근 이거 뒤에 있는 거 보는 맛이 있네.
그러니까.
자, 갑니다. 짜잔! 아,
어이? 뭐야 이거? 자시안?
처음 들어보는 포켓몬인데.
이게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포켓몬인가?
자시안 아시는 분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누구죠? 자시안? 아니, 진짜 알았으면 우리가 엄청 좋아했을 텐데 난 이렇게 좋은 포켓몬인지 몰랐어.
전혀 몰랐지.
근데 그 자시안이 그날 몇 개 나왔는 줄 알아?
몇 개 나왔지?
다섯 개 넘게 나왔어.
그 좋은 게 다섯 개 나왔다고?
이거 봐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진짜 자시안이 다섯 장이네. <laughs>
근데 뻘둥이들 댓글에 자시안이 진화하면 자마젠타가 있대. 걔가 더 좋대.
뮤가 지나면 뮤츠듯이 자시안 진화 자마젠타?
근데 그때 스티커 다시 찾아보니까 자마젠타도 있었어.
그것도 있어?
이거 봐. 자마젠타 두 개나 있잖아.
와, 진짜네.
그리고 그때 우리가 모르는 포켓몬이라고 넘어갔던 것 중에서 좋은 포켓몬이 많았더라고.
뭘 이렇게 모르고 넘어간 게 많아.
아니, 슈뻘맨 형들은 시즌 원만 봐서 잘 모르는데 그 이후 시즌에 좋은 포켓몬들이 많았더라고.
그, 아, 그렇네.
이름하여 디아루가.
디아루가? 디아루가가 네 장?
그리고 그 시즌에 가장 강력하다는 포켓몬 그란돈도 있었더라고. 이걸 우리가 다 모르고 넘어갔다고. 이거 봐봐.
그란돈 봐봐.
그란돈도 엄청 많았어.
그란돈도 세 장?
거기에 펄기아라는 포켓몬까지. 이거 다 전설의 포켓몬이래.
아니 뭐 전설의 포켓몬 우리한테 엄청 나왔네.
역시 이걸 알아야지 컨텐츠가 되더라고. 우리 이렇게 좋은 게 나왔었는데 모르고 지나간 거야. 자시안 다섯 마리, 자마젠타 두 마리, 펄기아 두 마리, 디아루가 네 마리, 그란돈 세 마리.
전설의 포켓몬 다 나왔었네.
자시안 몰라봐서 미안해.
미안해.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깔 건데, 일단 우리가 이 포켓몬 스티커 뽑기를 시작한 이유가 뭐야?
포켓몬 백오십오 종을 다 모아보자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저번에 모은 걸 보면 아쉬운 게 많아요. 지금 여기 보면 빵꾸나 있는 게 많아. 여기도 그렇고.
어.
그리고 그때 보면 백칠 번에서 대가 끊겼어. 이거 봐봐. 아무것도 없어.
텅텅 비었어. 그 다음 번호가.
근데 아까 봐서 알겠지만 이번에는 이 탄이란 말이야. 그렇다는 거는 이 빈칸이 오늘 다 채워질 수도?
채워야 돼, 채워야 돼! 백오십 종 다 모아야지!
슈뻘맨 오늘 목표 백오십 종 다 채우기와 초반에 봤던 뮤와 뮤츠 같이있는 스티커까지 뽑는 거, 이거 오늘 목표 달성해야 된다.
꼭 달성하자!
그러면 바로 뽑기통 열어볼까요? Let's go!
Let's go!
자, 이거를 빠르게 까기 전에 몇 개만 뽑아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뮤랑 뮤츠 나오면 대박인데 여기 있으려나?
있을 수도 있어.
자, 해볼게요. 일단 지금 첫 번째, 이거는 내가 살짝 봤는데 엄청나.
엄청나다고.
보여드릴게요. 짜잔!
오! 킹드라.
소드라가 진화하면 나오는 킹드라인데 이 뒤에가 더 대박이야. 짠!
오!
신용!
신용, 신용! 와, 대박! 신용 바로 나왔어.
그때 신용 없었거든.
그러니까 없었어, 없었어.
자, 다음. 자, 안 보고 좀 더 이렇게 깊숙이 해서 뽑아볼게요. 자, 요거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과연?
짜잔! 오!
오, 뭐야?
야, 갸라도스다!
갸라도스 메가 나왔어.
그리고 뒤에는 아, 어.
뭐야?
아리아도스?
얘 그냥 곤충인데, 곤충?
자, 다음 거 뽑아볼게요.
잠깐만.
왜?
근데 이게 뽑기가 랜덤 뽑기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꽉 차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 넣다가 다 흘리고 하잖아. 이것 봐, 이것 봐.
그렇네. 아, 그러면 위에 있는 걸 좀 걷어내고 진짜 랜덤으로 뽑아보자.
그래, 그래.
자, 여기서부터 랜덤 뽑기 해보자고. 동욱이 형이 과연 꽝손일 것인가 금손일 것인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눈 감고 뽑습니다. 자, 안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 이렇게 랜덤으로 가야지. 이 맛이거든. 오!
이거다.
나왔어, 나왔어.
자, 동욱이 형 금손인 거 증명합니다. 짜잔!
뭐야? 후인 메가?
이거 저번에 뽑았던 건데. 아, 근데 뒷장은 좋을 거야. 짠!
파오리 가라르. 동우가 살짝 똥손이었는데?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이거 안 나오면 영식형 나갑니다.
이거다. 자, 갑니다. 짜잔! 아.
아! 질퍽이. 다음 거는
아, 질퍽이가 이 연타.
아,
이건 아니지.
쌍질퍽이 나오네요. 동호가 너 안되겠다. 영식형 나간다.
야, 해봐. 이게 은근히 잘 뽑는 게 힘들다고.
금손 나갑니다. 자, 이거 랜덤으로다가 어, 아, 오케이, 눈 감고 깊숙이 이 안에 있는 거 아무도 안 뽑을 것 같은 요거!
야, 보면 안 돼.
이거야, 이거야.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진짜 인정.
오케이, 간다. 과연?
짠!
아, 어, 뭐야 이거? 베이리프?
한 장 나왔어! 한 장 나왔잖아.
보나마나 뻔해. 이거 뒤에 안 좋은 거야.
간다, 영식이 금손! 짠! 오!
어!
오! 오! 오!
어!
오! 오! 프리저, 프리저!
아! 야, 잠깐만. 얘 이거 전설의 포켓몬 아니야?
프리저 전설이야, 프리저!
이걸 뽑는다고?
영식이 금손!
이 기세를 이어서 하나 더 뽑아보자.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자, 황금손 들어갑니다.
가보자!
안 보고 뽑아야 된다.
이번에는 이쪽 구석. 구석에 좋은 게 있어, 구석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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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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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이거 확실해?
이거야! 이거 확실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과연 이번에도 대박일 것인가?
제발! 전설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laughs> 잠깐.
아, 이거는
이 원숭이 누구야? <laughs> 이거.
이거는 확실히 알 수 있어. 안 좋은 포켓몬 에이팜.
에이, 뭐야, 이거!
야, 이게 뭐야?
잠깐만, 여기, 여기 기다리고 있잖아.
야, 에이팜 뒤에 보나마나 비슷한 거겠지?
살짝 지금 광이 나거든요, 뒷면에서부터?
야, 아까 프리저는 진짜 완전 운이 좋았던 거고, 이번에는 보나마나 뿌사이저 정도 나오면 잘 나온 거야.
너무 부정탄다, 너무 풋사이저가 뭐냐!
아니, 해봐.
간다. 쓰리, 투, 원, 짠!
야!
야! 프리저 남산도! 프리저 남산도!
이, 이, 이게 된다고?
진짜 노주작, 진짜 노주작! 와! 야, 진짜 나 전설 연속 두 번 뽑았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손이야 이거?
진짜 금손이야, 진짜 금손!
좋아. 그러면 이 손으로 뮤랑 뮤츠 있는 거 한번 뽑아보자.
진짜 뭔지 모르게 느낌이 좋아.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진짜 리얼인데 진짜 설마 여기서도 좋은 거 나오면 뻘둥이들이 의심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리얼이죠?
진짜 리얼이야, 진짜. 나 몰라. 눈 감을게, 눈 감을게.
아, 진짜 여기 랜덤으로 섞여 있는 거고, 지금부터 동욱이 형이 눈을 가릴 테니까 진짜 너의 손의 촉을 믿어봐.
손끝으로 뮤츠와 교감한다. 손끝으로 느껴.
진짜 지금 리얼입니다. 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손끝으로 느껴야 돼, 이거는. 잠깐만. 얘 뭐야? 얘 왜 달라? 얘 촉감이 달라. 얘 뭐야?
뭐? 다르긴 뭐가 달라? 다 똑같은데 뭐가 따뜻하냐고.
잠깐만. 얘 왜 따뜻해? 잠깐만. 이거 뭐야? 동욱아 나왔어. 이거야, 이거야!
진짜 확실해?
확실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진짜 지금 영식이 형 눈 가리고 있지? 자, 진짜 지금 동욱이 형도 모르거든요?
나도 안 보고 까볼게.
에이, 설마 여기서도 좋은 거 나오겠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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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무랑부츠! 무랑부츠야, 무랑부츠!
동욱이 형 지금 지금 소름 돋는 거 보여?
동욱이 형 진짜 소름 돋았어.
아니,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뭐야, 진짜?
이게 나온다고?
아니, 아니, 진짜 말이 돼? 나 땀 흘리는 거 봐. 이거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 긴장해서 땀 흘렸거든?
땀, 땀, 땀 봐봐.
진짜 찐이야, 진짜 찐이야! 주작이 아니라고!
야, 이거 완전 좋은 포켓몬만 가득한데?
아니, 진짜 뽑았다 하면 전설이고 뮤츠야.
나 희망을 봤어. 여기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채우고도 남아, 채우고도 남아!
그러면 슈뻘맨이 이 캡슐 다 까주고 돌아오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와, 캡슐 백오십 개를 다 까줬습니다.
와! 와, 야, 스티커 엄청 많아, 진짜. 와, 이게 다 몇 장이야? 총 삼백 장이야, 삼백 장.
확실히 이번에 저번에 없었던 포켓몬이 되게 많이 등장했어. 여기 봐봐.
그니까.
망나뇽, 잠만보, 이거 썬더 가라르에 있는 전설의 포켓몬인가봐.
와.
뮤도 있고, 야 이거 봐봐. 이거 없었거든. 그때 보면 이 뮤츠 메가랑 뮤츠 Y밖에 없었거든. 이제 진짜 오리지널 뮤츠까지 떴어.
뮤츠 세트 다 모았네.
거기에 뮤랑 뮤츠 있는 거 두 개 더 나왔어.
이거 레어인데 두 장이나 나왔어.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해 줄 건데, 확실히 이 세대 포켓몬이 들어가서 그런지 처음 보는 포켓몬들이 너무 많아. 마크 카르고, 그다음에 헬가, 솜솜코, 그다음에 뭐 전용, 그다음에 뭐 이거 뭐야 이거 루나아라?
진짜 다 처음 보는 애들이다. 왜 이렇게 약해 보여, 얘는?
이런 거 포켓몬 맞아 근데?
다 처음 보는 포켓몬이야.
혹시 이거 보고 아시는 뻘둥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무슨 포켓몬인지. 자, 그러면 이거를 정리해서 여기 붙여봐야지.
여기 빈칸들도 메꿔보고 텅 빈 곳도 채워보고 해야지.
다시 한번 슈퍼맨 노동타임 시작합니다. 꽉 채워서 돌아올게요. Let's go!
Let's go!
자, 진짜 뻘둥이들 깜짝 놀랄 준비 됐어 안 됐어?
<laughs> 이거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해야 돼.
자, 보여드릴게요. 과연 포켓몬 스티커 다 모았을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짜잔! 꽉 찼어, 꽉 찼어. 빈틈이 없어.
진짜 이게 말이 되나요?
이거 봐, 위에부터 빈틈없이 지금 꽉꽉 찼어, 스티커가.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이거 실화냐 진짜? 이게 슈뻘맨 클래스인가?
진짜 순서대로 다 해줬고 빈틈 하나도 없잖아.
자, 보세요. 위에부터 순서 보세요. 지금 여기 번호 보면은 삼십, 삼십일, 삼십이.
저 백삼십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왜? 왜? 왜?
잠깐만 잠깐만. 메타몽이 왜 여기 있죠? 잠시만요. 여기도 메타몽이 있고 여기 또 있네? 아니 메타몽이 여기 자리가 아닐 텐데 이거? 이거 뭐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슈뻘맨이 눈을 씻고 캡슐을 까고 찾았는데 어쩔 수 없이 생긴 빈틈을 우리 메타몽으로 메꿨습니다. 아니, 메타몽 보면 변신을 하잖아.
그치, 메타몽 변신하지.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민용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어.
근데 메타몽이 있으므로 메타몽! 민용으로 변신해! 하면 변신하는 거예요.
그럼 메타몽 빼고는 다 모은 건가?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릴게요. 사실 빈칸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그래서 틀린 그림 찾기 식으로 아닌 포켓몬을 중간중간에 넣어놨어. 이거 찾는 재미가 있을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주벳 옆에 원래는 골벳이 있어야 되는데 크로벳.
야, 잠깐만, 이거는 진짜 모른다.
이거 진짜 찾기 힘들 것 같지?
너무 똑같아.
그리고 여기 주주 옆에 원래는 주드래곤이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야, 이거 생김새가 비슷해가지고 모르겠어.
그러니까 뻘둥이들이 이거 보고 한번 찾아봐. 틀린 그림 찾기 과연 찾아낼 수 있을까요?
자, 찾은 빨둥이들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도 빈틈을 많이 채웠어.
진짜 진짜.
진짜 없었던 것까지 다 채워주고, 그 대박인 게 여기 프리저, 썬더, 그리고 파이어까지 전설의 포켓몬 다 나왔고, 그리고 더 대박인 거 뮤츠와 뮤 같이 있는 게 세 개나 나왔어.
와, 대박. 와, 두 개인 줄 알았더니 세 개네?
그 다음에 나머지 빈칸은 전에 말해줬던 전설의 포켓몬 펄기아, 그란돈, 디아루가, 자시안, 자마젠타.
와, 전설이 몇 개야 이거.
아, 그러니까 다 채워졌잖아.
이거 진짜 슈뻘맨의 보물인데 동우가?
이거는 절대 안 버리고 슈뻘맨이 보물로 간직해야 될 것 같아. 오늘 뻘짓은 다음엔 어떤 엉뚱하고
여기까지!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잠깐!
왜, 왜, 왜?
슈뻘맨 하면 공약. 공약이 빠지면 또 섭하잖아요.
아니 또 여기서 무슨 공약을 걸게?
똑같이 갑니다. 이 포켓몬 스티커 영상 삼 개월 안에 조회수 백만 넘으면, 오늘 이게 이 탄이었잖아.
넘으면? 그치.
삼 탄 갑니다.
삼 삼 탄 간다고요?
삼 탄 가서 지금은 백오십일 번으로 끝났단 말이야.
어어.
여기 안에 백오십일 번 이후 숫자들이 많아요.
많이 있긴 했어. 이백 몇 번까지 있었어.
그래서 조회수가 백만 넘으면 다시 가서 백오십 개 뽑은 다음에 이 판 말고 다른 판에 만들어서 백오십이 번부터 붙여보자고.
좋다! 조회수 백만 넘으면 슈뻘맨 삼 탄 갑니다.
조회수 백만 가자!